여기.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오늘은 삼자대결.
삼자 대결. 자, 여러분 쥐띠 해가 밝았습니다.
오!
와.
축하드려요.
일단 쥐띠 해가 기쁜 이유는 바로 제가 96년생 쥐띠이기 때문인데요.
오.
올해는 저의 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나라에서 인정하는. <laughs> 해리님은 띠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호랑이 띠요. 아웅하는.
저는 백말띠.
태훈님은? 말띠, 백말띠.
네.
백만.
오. 그래서 저희가 호랑이띠, 쥐띠, 말띠로 셋 다 띠가 다른데 오늘 삼자 대결에서는 이 띠대로 산다고 합니다.
말은 그냥 달리고 당근 먹으면 되는 건가?
오케이, 일단 치즈 사러 간다.
나는 떡 먹어야겠다.
꽃감도 되고.
꽃감도, 오, 좋다.
호랑이는 먹는 게 많아.
좀 편한데? 나는 익히 알고 있었는데 제가 아마 호랑이띠랑 궁합이 좋을 거예요.
그래요?
진짜 어쩐지.
한번 볼까요?
네, 말띠 최상급 궁합이 호랑이띠, 개띠예요.
맞아, 최상급이야.
최상급.
잘 맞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
근데 최악의 궁합이 쥐띠네요?
쥐띠. <laughs> 야, 이거.
<laughs>
그러면 궁합 테스트 해볼까요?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짬뽕.
짬뽕!
짬뽕이었죠?
짬뽕!
짬뽕이라니까! <laughs> 정말 안 맞네.
아, 안 맞다.
정말 안 맞는다.
오늘 하루 살기 좀 쉽지 않겠는데요, 이거. 말띠 성격. 대체로 개방적이고 떠들썩한 것을 좋아하는 밝은 성격.
<laughs>
목표가 정해지면 한눈 파는 것도 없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때문에.
맞아, 맞아.
최근에 이룬 목표가 뭐가 있나요? <laughs> 자, 쥐띠. 올해 쥐띠 해 쥐띠 성격은 성격이 신중할 수밖에 없답니다. 또한 경계심이 많으며
잠깐만요. 앞에는 왜 안 읽으세요?
별거 아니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laughs> 신중하게 읽은 거거든요?
<laughs> 호랑이는 힘이 넘치는
신중하다고요, 저는.
오, 맞아, 맞아.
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주 솔직하면서도 낙천적인 성격입니다.
오, 낙천적인 거 진짜 맞다.
되게 좋네, 되게 좋네요. 자, 이렇게 저희의 어떤 성격과 관계 같은 거를 살펴봤는데,
야, 나는 또 내 추진력을 한번 발휘해야겠네.
그러니까 오늘 목표 하나 이룬다면서요.
오늘 뭐 하나 해야겠다. 일단은 재밌는 곳 장소로 좀 가고 싶어요.
오,
뭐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밥 먹어도 <laughs> 그럼 대공원.
재밌는 장소. 나도 그게 좋았어.
대공원.
대공원.
첫 번째 스팟 대공원. 아, 갑시다. 자, 빨리 다 패딩 입으세요.
나가볼게요, 일단.
아, 진짜?
나가봅시다.
이렇게 가도 돼? 나 당근 먹어야 되네?
너 말은 당근밖에 없다.
<laughs> 해리는 고기 먹을 거예요, 그러면?
아, 저 호랑이.
저는 곶감 아니면 떡?
곶감은 뭐였지?
곶감 뭐였지? 곶감도 좋아하는데?
호랑이가 곶감을 무서워하죠.
아!
아, 뭐
그래?
<laughs>
나 곶감을 먹는데 근처도 못 가는 거야?
곶감 먹는 게. 그럼 무조건 떡 먹어야 되는 거네. 그럼 저희 띠에 맞는 간식을 좀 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디 근데 이거 해바라기 씨가 초콜릿이잖아요.
견과류.
<laughs> 해리 이거 봐요.
햄스터 견과류 이렇게 똑똑 좋아하잖아요.
해리 이거 봐요.
아니 봐봐요. 해바라기씨 27%예요. 해바라기씨가 통째로 안 돼요?
이거 먹으면 안 되지.
이건 뭔데요?
해바라기 씨만 먹어. 떡이야, 떡.
떡이네, 드세요. <laughs> 치즈떡 안 되죠.
나는
그 옛날 그 시대에 치즈떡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냥 떡이었겠지.
근데 그냥 이거
전라도 가서 호랑이가 이렇게 먹었어요, 떡을. <laughs> 아니잖아. 아, 저도 이거 안 하게. 그럼 전 치즈. 치즈는 아무거나 괜찮나요?
아, 이게 야, 이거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야, 난
아, 그래도 내가 그나마 맛있는 거다. 아, 근데 호랑이라는 이미지가 원래 굉장히 그 밀림의 왕인데 그건 사자구나.
밀리면 왕, 정글의 왕.
백수의 왕. 백수의 왕. 근데 이 띠별 호랑이라고 하니까 자꾸 그 전래동화 호랑이만 생각나서 <laughs> 떡 이런 거 하게 되네. 어때요, 당근?
너무 맛있어요.
아, 역시
<laughs>
잘 맞나요?
말띠는 태훈이 말띠라 당근을 좋아한다. 네. 네.
오, 이거 좋다.
음료 마셔야지.
저 당근 케이크.
당근 케이크, 와.
난 당근 케이크 먹을 수 있다.
치즈 케이크는 없나 봐.
혹시 뭐 떡 들어간 거 있나요? 있어요? 없어요?
오, 이거 봐요.
아, 당근 케이크 좋아하세요, 근데?
아니요? <laughs>
아, 케이크 사는 게 좋은.
아, <laughs> 당기세요? 와! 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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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이거 봐! 그러면은 각자 자기 동물 들어간 그 노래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럼 제목에 들어가는 걸로 합시다.
아, 제목에?
제목에 나는 말자가 들어가야 되고 해리는 <laughs> 해리는 호랑나비밖에 없겠다.
쥐가 100마리?
쥐가 100마리 좋다.
쥐가 100만 이게 뭐야?
너무 귀여워. 쥐가 100마리. 쥐라기 월드컵 왠지 나 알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옛날 만화일 것 같아. 알아!
아, 어떻게 알아?
이거 진짜 우리 옛날 만화예요.
아, 쥐라기 월드컵! 아, 그거야!
이거 뭔지 나 몰라.
아, 뛰어 친구야!
뛰어라 뛰어 뛰어라 뛰어 친구야 이겨라 이겨라.
뛰어 친구야!
1, 2, 1, 2, 3, 1, 2, 3, 4 꼬리 우리는 이름은 최고 왕스타.
호랑이!
네.
호랑 폭력을 부를까? 차라리 호랑이 나오는 걸로?
이거 노래 알아요?
호랑폭력가 또 제가 잘 알아요.
몰라요.
오.
모르는데 한번 불러보죠 뭐.
아, 그래요? 따란따란딴따란.
헤이! 어, 나 들어봤다!
아, 잘한다!
<laughs> 햇살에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땅에서 땅끝까지 넘나드는 곰처럼.
잘한다!
이 중에서 이 사실 말괄량 이거는 말을 뜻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말은 거의
이런 거 말꼬리나 말달 이게 말이지.
아니면 말고 그 말꼬리가 그 말꼬리예요?
말
에?
<laughs> 그 말꼬리 말꼬리야?
말꼬리가 아니라 말꼬리야, 말꼬리.
말꼬리야? 말꼬리 잡지 말때 말꼬리인데.
아, 하나, 둘, 셋.
살다 보면 그런 거지. 우후 말은 되지. 모두들의 잘못인가 난 모두 다 알고 있지. 다쳐.
달리.
대공원에 또 그냥 가면 밋밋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그래서 저희가 의상을 준비했습니다.
삼자대결 전용 의상인가?
불안한데?
우와!
와, 뭐야?
와! 야!
호랑이다.
아, 근데 나 호랑이 옷 입고 왔는데?
어디요?
호랑이 옷 입고 왔어.
아, 티가 안 나잖아요, 근데.
입고 왔는데 이거 입어야 돼, 이거.
말 달리자. 1, 2,
2, 1, 2, 3, 1, 2, 3, 4, 꼬리!
1, 2, 3, 4.
우리 꾸러기 11 제국 왕스타 모두 함께 달려가자.
아, 이게.
11.
자, 저희 한번 운세를 확인해 볼 건데,
네, 오늘의 띠별 운세 한번 볼게요. GT.
고민에서 벗어나고 자유로운 시간. 오, 가서 그냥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면 되는 건가요, 저는?
맨날 자유롭게 시간 보내잖아요.
좀 더 자유롭게. 쥐 맘대로.
지 맘대로.
쥐 맘대로 라이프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띠.
자, 마음대로 안 돼도 섭섭해하지 말 것. 아, 마음대로 안 된대요, 뭐가.
기분 나빠하지 말라.
네, 그냥 좋다는 거죠, 뭐든지.
저는요, 말은?
말띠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시할 것.
과정을 중시하러 갑니다. 결과, 무슨 말이지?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시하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 대공원 가서 노는 것보다 가는 길을 즐기라 이거야.
네, 그러게.
<laughs>
그러게.
자유롭게 하품해봤습니다.
맘대로.
섭섭하셨나요, 혹시?
아, 섭섭해하지 않아요.
네, 오늘은 섭섭해하지 않는 겁니다.
예.
저는 과정이 중요하거든요.
예.
도착까지 19분 남았다고 하는데
네.
금방이네.
좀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그럼 저는 자유로운 영혼이니까 창문 좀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저는 섭섭해하지 않을게요.
아, 뭐 문을 열어드릴게요.
추워도 섭섭해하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해리님 쪽 창문도 열어주세요, 그러면은.
그건 좀.
그 창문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소떡소떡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소똥이요?
소떡소떡.
와, 소떡소떡 먹으면 진짜
소떡, 소떡.
딱이죠.
호랑이다.
딱이죠.
와, 나는 치즈 핫도그.
고기와 우디님은 치즈. <laughs>
치즈 핫도그요.
너무 자유롭게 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자유롭게 살아야 된다니까요.
<laughs> 아, 뭐 섭섭해하지 말랬지.
<laughs>
따뜻해요?
따뜻하다.
환복 중이고요. 사람에서 다시 말로 변.
아, 자유롭네. 진짜 자유롭네.
와, 이 자유로운 쥐보소.
와, 진짜 편하게 예쁘네.
와, 진짜. 와, 진짜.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야, 이 자유로운 정성껏 해야지. 저거.
잘했다.
오, 역시 과정이 중요해.
역시 자유로워. 인천 대공원 처음 와봐요.
나 처음 와봐 여기.
아, 처음 와봐요? 제가 또 여기는 또 단골이거든요. 이 근처에 살았는데 자전거 타러 자주 왔어요. 근데 신발 왜 이렇게 커요?
이거 벗겨져.
이거 신발 진짜 이거 봐.
타고 다니면 좋겠다, 재밌겠다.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여기.
굉장히 우리를 많이 쳐다보시거든요.
뭐 쳐다본다. 다 쳐다보고 있는데요.
건너로 건너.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여기 동물원이잖아요. 동물원은 동물 있는 게 이상한 건 아니니까.
아직은 대공원이에요.
아, 진짜 그럼 이상하네.
세 명의 동물 중에 누가 가장 빠른지.
달리기 시작.
달려!
뭐야? 아, 어디 뛰고 있었네. 그러면 일로 쭉 가야 돼. 쭉 가서 동물원 여기라고?
이쪽 가서. 여기에 동물원?
여기 들어갔어.
여기서 여기까지 가야 된다고?
아니 돌아올 때도 이렇게 돌아와야 되잖아.
아니 이거.
아, 하지만 그 뭐야, 과정이 중요하잖아요.
네.
<laughs> 벌써 4분의 1 왔어요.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맞아. 4분의 1 오게 했어.
일로 가가지고.
오케이. 힘드니까 저는 엎혀서 갈게요.
에?
섭섭하지 않으시죠?
아! 쳐다보지 않아요.
하지만 과정이 중요해요. 그것도 재활의 한 과정일 수 있거든요. <laughs>
오, 고양이다. 오, 숨어. 숨어. 어. 입구 여기가 아니에요? 헐.
이제 뭐야, 저 어떻게 해요? 삼자대결 매니 이거 어떻게 해요, 우리? <laughs> 시간이에요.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하지만 과정이 중요하죠. <laughs>
문을 닫았지만 섭섭하지 않아요.
하지만 걸어왔었던 과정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유로운 쥐가 또 이제 다음.
아, 그러면은 여기서 저는 예리하고 날카롭게 또 자유롭게 바로 다음 할 거리를 정해보겠습니다. 밥 먹을까요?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중국집?
중국집 괜찮다.
중국집 가면은
중국집.
좋다.
중국집 가자. 중국집 갈까요? 중국집 괜찮아요?
중국집.
오케이. 중국집 갑시다 그러면은.
오케이, 중국집으로 갑시다.
오케이, 좋아요.
자, 우리 그쵸?
이러고 근데 가야 되죠? 좋아요.
자, 밥 먹기 위해서 중국집에 왔습니다.
네, 밥 먹여야죠.
메뉴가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각 띠별 행운의 숫자가 포함되거나 관련이 있는 음식으로 하면은 뭔가 좋은 행운이 있지 않을까.
맞아요.
오.
행운의 숫자도 있습니다. 5랑 6.
5와 6.
저의 행운의 수는 3하고 7.
우디님도 행운의 수.
3, 7,
행운의 수는 8하고 0입니다.
8, 0.
와, 다 안
와.
다 달라, 다 달라.
겹친다.
자, 근데 이거 들어가서 먹을 수 있네.
네, 되게 이쪽인 것 같은데요, 이쪽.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지.
중국 음식 중에 숫자가 관련된 음식도 있나요?
아,
아니면
팔보채, 팔보채.
숫자 많이 들어가 있네.
경장 564. 나 없어.
5, 6.
난 팔보채밖에 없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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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빵.
아, 빵! 꽃빵.
꽃빵 없어요?
저는 그러면은 숫자 8이 들어간 팔보채, 그리고 빵이 들어간 꽃빵, 이렇게 제 메뉴는 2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바지 드셔보셨어요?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랑 6이 들어간 메뉴?
저는 5랑 6이었거든요. 그럼 5랑 6이 들어간 메뉴를 해볼게요.
진짜 많겠다.
그래요. 상하이 스페셜 코스 메뉴. 없네? 스페셜.
아니, 메뉴, 단품 메뉴에서 골라야죠, 여기서.
없네? 아, 그런가?
오! 와, 대박. 완전.
오양 장우육 바로 나오는데?
우와.
뭐야?
5, 향, 장, 5, 6. 5로 시작해서 6으로 끝나.
5로 시작해서 6으로 끝나봐.
진짜. 오, 6으로 와.
와, 이건 먹어야 된다.
근데 그게 뭔데?
뭐야? 오양 장우육이 뭐야?
그게 뭔데? 오양장우육 됐다.
박수 쳐드리죠.
그거.
아쉬우세요?
아니, 섭섭하지 않아요.
3은 일단 쉬운 거는 삼선 짬뽕, 삼선 우동 이런 거 있죠.
7도 있구나.
7도 칠리 새우 있지 않나?
그치, 칠리 새우 있나? 칠리 새우 있네.
아, 그럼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저는 일단 칠리 새우, 7이 들어간 칠리 새우랑 볶음밥 먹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주문할게요. 이게 이런 건 이거 와 신기하다.
같이 이렇게 해서.
우와.
와, 진짜 궁금해.
저 밑에 오이도 있어.
너무 궁금해.
오향육슬?
오향 장우육.
장우육. 행운의 요리예요? 행운의 요리.
맛있어요.
야, 이게 바로 저희 요리 팔보채입니다.
와, 팔보채다. 맛있겠다.
오, 향이 너무 좋아요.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야, 와, 이 새우부터 이렇게 먹어봐요.
와, 새우. 비틀어진 새우. 와, 진짜 맛있겠다. 오. 난 저 바닥바닥거리는 새우 그게 너무 맛있어 보여.
칠리새우 올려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로 먹었어야 나다.
세상에 제일 뜨거운 칠리새우.
와, 진짜 맛있겠다.
얼굴 엄청 뜨거워지는데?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하면서 먹어본 칠리새우 중 제일 맛있다.
어, 진짜?
진짜?
어, 부럽다.
진짜 방금 나왔어.
나도 그만큼 맛있어.
나도 진짜 맛있어.
과정이 중요하죠.
전 섭섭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 얘기 진짜 100번 들은 거. 자, 그렇게 저희가 오늘 띠별로 하루를 살아봤는데
뭐 사실 뭐 운세나 궁합으로 사람을 완전하게 단정 지을 순 없잖아요.
맞아요.
동물원을 못 가도 뭐 과정이 중요하다.
<laughs> 맞아.
여러분들 삼자대결에서 보고 싶은 어떤 챌린지들 댓글에도 많이 남겨주시면 웃소가
다음 영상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과정이 중요하니까.
<laughs> 과정이 중요하죠.
아우, 서운하지 않게 잘 찍었어요.